스낵바처럼 매일매일 들러도 부담 없는 가벼운 느낌의 술집을 만들고 싶다. 그래서 좀 가볍고 청량하고 산뜻해 보이는 이미지를 어느 정도 가져가야겠다라고. 첫 번째 거는 이제 캔 음료? 일본의 옛날 캔 음료 같은 데서 이제 모티브를 따온, 그래서 뭔가 가볍고 밝고 그다음에 외곽도 좀 동글동글한,
탄산이 퐁퐁 터지는 약간 그런 느낌에서 동그라미도 가져갔었고,
음, 음, 좀 호감이 가는, 누가 봐도 약간 귀여운 듯한 그런 느낌과 색감? 이런 거를 중심으로 작업을 많이 했었고,
제가 볼 땐 좀 시원함을 좀 많이 가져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주면 조금 텁텁하고 따뜻하고 이런 느낌도 가져갈 수 있는데 이게 하이볼이고 약간 탄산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차가운 색을 써도 약간 시원하게 다가오고 거부감이 없는 색이라 생각해서 저희도 좀 과감하게 색깔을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아무래도 프랜차이즈화를 고려를 해야 되다 보니까 공간 같은 거에 적용할 때도 좀 쉽게 대칭형의 그런 장식으로 바꿨고, 디테일한 부분, 뭐 폰트의 느낌에 따라서 어떤 게 더 어울릴지 결정하는 정도로만 갖고 처음에 느낌 그대로 쭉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진짜 일은 어플리케이션부터 시작이에요. <laughs> 이게 삼천팔백 원이라는 최저가 하이볼을 판다가 굉장히 중요한 셀링 포인트였어요. 그래가지고 모든 어플리케이션에서 그거가 최우선이 될 수 있게 고려를 해서 디자인 컨셉을 잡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저희가 편의점 컨셉이었으니까 편의점 컨셉에 맞게 전단지처럼 좀 시끄러웠으면 좋겠어서 그러니까 음식 사진도 막 넣고 뭐 만화적인 요소도 넣으면서 색깔도 이거저거 넣고 하면서 조금 왁자지껄하게 만들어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오사카에서 받았던 그 좀 굉장히 과장된 느낌의 호객을 하는 그 톤을 포스터에 적용을 하려고 했었고, 또 메뉴의 성격에 따라서도 잡았었어요. 베스트는 뭐 외부에도 붙고 숫자가 넘버링이 되다 보니까 인식이 한눈에 이렇게 딱 잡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깔끔하게 한 거를 베스트에 적용을.
길 가면서 보면서 아, 딱 저 열한 가지의 음식이 딱 한눈에 꽂히게?
음. 실제로도 사람들이 메뉴가 많으니까 정할 때는 베스트를 참고해가지고 거기서 많이 고르더라고요.
키오스크들은 보통 한 사람이 주문하잖아요. 메뉴가 안 보이고.
음, 저도 그래요.
저는 그게 좀 아쉽긴 하거든요.
저도 그래요.
테이블에 있는 테이블 오더들은.
네.
근데 이제 십자형 메뉴판을 만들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다 같이 모여가지고 그 메뉴를 해서 그 고르는 재미가 있어요.
머리를 맞대고. 네. 네.
본인의 점포에서 손님들이 어떤 방식으로 메뉴를 고르게 할 것인가도 나뉘는 것 같아요.
네.
그 시작점부터.
타겟과 그다음에 우리 가게의 목적이라던가 이런 거를 결정하는 데에도 되게 영향을 끼치는 요소가 의외의 곳에서 되게 많이 있어요. 뭐 하이볼도 천팔백 원이 되게 크게 빵빵 이렇게 들어가기를 원하셨는데 이것도 비중이 높다 보니까 시안을 종류별로 다 가져가셨어요. <laughs> 그래서 하나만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네요. 둘 다 쓰겠습니다.
네,
식기 할 때 너무 재밌었어.
네, 저도요.
어, 너무 재밌었지, 그치?
그러니까
오하이오 분들이 식기를 다 싸들고 사무실로 와서 이렇게 쫙 늘어놓은 다음에 어, 뭐가 더 합이 맞을지부터 우리랑 같이 고민을 했었고, 그리고 메뉴에 따라서 되게 섬세하게 골랐던 것 같아요.
어떤 게 예쁜가요? <laughs> 맞아요.
사와 같은 거는 좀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쁘고 여성들 타겟으로 해서 좀 파르페장 같은 걸로 하자 이래가지고 그거를 또 찾아서 가지고 오시고, 뭐 하이볼잔은 뭐 흔한 게 좋을까 아니면은 좀 특이해도 단가가 좀 있는 게 좋을까, 그 다음에 인쇄에 들어가는 디자인도 시안을 되게 여러 개를 했었어요.
음. 맞아요. 저희 이게 메인 접시나 앞접시나 이게 되게 작아요. 이게 스낵바다 보니까.
어, 맞아요. 되게 귀여워요.
그래서 음식이 올라갔을 때 로고를 다 가리면 안 된다. 이 고민도 하면서 뭐 사이드로 빼봤다가 중앙 하나 뭐 빼봤다가 약간 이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로고 플레이를 하면서 우리 브랜드를 각인을 시켜야 되는 되게 큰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까 저희도 신경을 많이 써서 작업을 했었고, 그리고 오하이오가 굉장히 어플리케이션에 투자를 많이, 예, 왜냐하면은 이렇게 식기까지 진행이 가는 경우가 흔하진 않아요.
한 편이에요. 네.
그러니까 예, 제작비가 아무래도 여러 가지로 많이 들기 때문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한 케이스고, 근데 그만큼 브랜드에 대한 어떤 일관성이라던가 각인되는 부분에서 효과가 톡톡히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단가 때문에. 네, 네, 네.
클라이언트 분들께서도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으셨고, 어, 적극적이셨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미팅을 하면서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도 새로운 아이디어가 막 계속 퐁퐁퐁 솟아나고, 그래가지고 되게 합도 좋고 에너지도 있었던, 그러니까 팀워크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오하이오랑.